경섭TV의 경섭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쇼다운 쉽게 가는 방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다운 일단 쉽게 가는 방법은 일단 상자부터 먹으면 집중하는 경섭. 일단 상자 딱 한 개만 먹어도 충분해. 이제 여기 생존 브롤러가 5명 딱 되면은 오케이, 이제 5명이죠. 여기 숲에 숨습니다. 마지막 한 명 남으면은 이제 나오면 됩니다. 구경 중. 이제 2명 남았죠? 저처럼 이렇게 숨어있는 사람이 있나 없나? 아, 하필. 아! 그래도 트로피 5개는 모았다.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상자 먹고. 친구들이랑 내가 얘는 뚜껑 뺄게요. 누구한테 일단 자, 셀리 공격해. 나 따라다니지 말고 이 자식아. 아, 숨어야 하는데 빨리. 숨어야 해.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그냥 피할 수 있다. 아, 트로피 한 개 깎였어. 내 근처에 로보트만, 그 거대 로보트만 없으면은 쇼다운 쉽게 갈 수 있는데 이번에는 꼭 쇼다운 쉽게 가게. 그냥 상자를 먹지 말까? 가는 척하면서 때리기. 척하면서 때리기. 척하면서 때리기. 척하면서 때리기. 척하면서 때리기. 때리기. 저것만 먹고 숨을게요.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어디다가 숨을까? 여기다가 숨을게요. 아이씨. 아! 진짜. 아니, 아까 전에 나 잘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못해졌지? 3이라도 가자. 자, 어서 올게요. 구석에. 한 대만? 그렇지. 이제 어디다가 숨을까? 이제 상자 욕심도 부리지 말고 진짜. 여기다가 숨을게요. 이제 딱 5명만 되면은 이제 나오면 됩니다. 아니, 3명인가 2명인가 1명인가. 여기다가 계속 숨어 있을게요. 심심하실 때는 조금 나오시고 좀 숨은 사람 없지? 한 대씩 때려줘. 아이씨, 콜트는 좀 그런데. 콜트는 그냥 와리가리 하면서 피해 주시면 쉽습니다.
그렇지. 거대 로봇 콜트한테 여기에 이제 계속 숨어 있으면 언젠가는 쇼다운에 갈 수 있습니다. 로사. 로사 닉네임 알 수 없음. 설마 아니! 로보트만 아니면 돼. 2명 남았어. 한 명 좀 두드려 패라 누가. 오늘 쇼다운. 오케이, 쇼다운. 안 숨었는데 쇼다운이죠? 안돼 안돼, 이쪽으로 가면 안돼. 아! 그래도 트로피 11개는 모았다. 좋았다. 이번에는 쇼다운으로 말고 타라가 좀 그런가? 딴 걸로 해봐야겠다. 엘프리모로 할까요?
Buenas noches.
엘프리모로 한번 쇼다운 쉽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l Primo is here.
좀 브롤은 싸우는 파가 아니라 숨는 파라 가지고 싸움을 잘 못해요.
Primo Punch!
아까 전에도 싸움을 잘 못했죠. 저는 맨날 이렇게 숨습니다. 꼭대기에. 그래서 트로피가 700인데 절대 안 싸우고 그냥 튑니다. 여기 숨어 있어요. 여기다가 숨어 있을게요. 아, 그래도 아까 전에 진짜 쇼다운 한 번은 갔다. 진짜 쇼다운 가기 왜 튀어? 여기 숨는 사람 없지?
Primo Punch!
오케이, 5명. 이제 조금만 돌아다닐게요. 4명. 이제 3명 남았죠? 이거 바닥에 발자국이 혹시 로봇 발자국일까? 콜트가 뭔 2명이나 여기다가 숨어 있을게요. 콜트끼리 싸워라. 콜트끼리 팀하지 말고 콜트끼리 싸워. 이제 2명 남았죠. 뒤통수 때려. 쇼다운. 지금이다. 1등 가자. 1등. 방금 전에 2등 했는데 1등 바로 가죠. 엘프리모의 힘. 아, 진짜 엘프리모 세네. 좋았어. 일단 마지막 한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판도 1등 아니면 쇼다운 가도록 하죠. 쉽게 쇼다운 가기. 숨으면 된다.
¡Vámonos!
가운데 가지 말고 밑에 상자를 먹는 게 최고입니다. 어이씨, 저 대박인데? 엘프리모의 약점이 뭔지는 알죠, 여러분? 셀리입니다. 셀리 근처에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숨어 있을게요. 여기 아까 전에 콜트 있었는데 역시나 저기까지 갔구만. 상자 뭐 안 먹어도 돼. 엘프리모 원래 체력이 많아서. 셀리랑 콜트랑 싸운다. 지금이다. 뭐? 같이 죽었어?
El Primo is here.
아, 4개만 더 모으면은 상자깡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마지막 상자깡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트로피 4개가 있어야 하니까 트로피 4등만 하면 되네요. 4등. 이렇게 4등만 하면 돼요.
For pain and for glory! Face of Fury!
마지막은 타라로 할걸. 괜찮아? 엘프리모 떴어?
상자 저것만 한 개 하필 셀리네. 숨어있을게. 셀리 오죠?
Sin dolor no hay gloria.
셀리 총알은 그냥 피해 다니기만 하면 되는 게. 아, 진짜. 셀리 간다. 포기했나 보네. 좋았어. 갑시다. 몰래 몰래 가는 거. 빨리 풀떼기에 숨어야 해. 셀리 나 잡지 말고 로봇을 잡아야지 뭐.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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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여기에 숨어 있을게요. 오케이. 저거 잡자. 엘프리모 저거. 아니다, 체력 한번 더. 오케이. 잘하면 할 수 있겠는. 오케이. 오케이, 3등. 볼이랑 셀리 남았네. 볼이랑 셀리랑 한 판 붙어야지 제가 조금 괜찮아지거든요. 일단 여기 숨어 있을게요. 양각 잡히는 거 아니겠지? 이렇게
Punch on punch.
당연히 셀리가 이긴다. 그렇지. 트로피 5개나 얻었습니다. 마지막 상자깡 하고 끝내도록 하죠. 요게도 진짜 나오면 대박인데. 응, 안 나와? 네, 그럼 영상은 뭐? 로사. 네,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안녕.